국산 오일이라고 하면 약간 좀 사람들이 못 믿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좋다는 걸 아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무리 주변 사람들한테 국산 오일도 좋다고 해도 당최 믿지를 않는다고들 하십니다.
음, 음.
박사님, 혹시 국내 정유회사들과 해외 회사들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대기업에서 만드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 사 대 정유사, 에스케이도 있고, 뭐 지에스칼텍스 있고, 현대오일뱅크, 그다음에 에스티엘씨, 에스오일이 있죠.
네.
이 회사들이요, 어떻게 보면은 정말 그 석유화학, 정유 뭐 이런 회사잖아요. 굉장히 좋은 기술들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베이스 오일 강국입니다. 기유 강국이에요. 그룹 쓰리, 우리가 말하는 브이에이치브이아이 기유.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만들고 제일 퀄리티가 좋아요. 그래서 이걸로 만드는 엔진오일, 합성 엔진오일하면 전부 그룹 쓰리를 만들잖아요. 그러니 이걸로 만들어내는 오일이니 좋을 수밖에 없죠. 실질적으로 해외의 엔진 오일도 승인 레시피에 뭐 에스케이의 유베이스 뭐 이런 게 들어갈 정도로 우리나라 그 기유가 필수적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회사들이 그룹 쓰리 기유를 해외에다 다 수출을 합니다. 수출한 오일 가지고 거기서도 엔진 오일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우리는 수출 안 하고 우리 걸 쓰니까 또 싸게 공급받을 수 있는 장점도 있고, 그래서 기유 강국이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면 기유 강국이 뭐 우리나라가 특별하게 기술력이 엄청나게 좋아서 기유 강국이 된 건 아니야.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미국이나 아니면 일본 같은 이런 석유화학의 강국이죠. 그런 나라보다 늦게 투자를 시작을 했어요. 원유 정제 설비들이 다 새 거예요. 그러다 보니 새로운 기술로 베이스 오일을 만들 수 있는 거지. 사실은 이 베이스 오일을 만들 때 촉매를 쓰거든요. 그래서 hydrocracking, 뭐 hydrotreating 이런 걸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걸 할 땐 촉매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게 전부 다, 다 해외에서 다 수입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장치에다가 넣고서 정제만 시키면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특별한 기술이 있는 게 아니라 촉매 기술이잖아요. 장비가, 시설이 새 거고 좋은 데가 좋은 그런 베이스 오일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강국이 된 겁니다, 지금은. 자, 엔진 오일의 구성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기유에다가 첨가제 패키지 넣는 거잖아요. 그러면 첨가제 패키지는 외국에 메이저 네 개 회사가 있어요. 인피니움, 오로나이트, 그 다음에 에프톤, 루브리졸. 이 회사에서 첨가제 패키지 사서 쓰잖아. 그러면 내가 말씀드린 거 우리나라도 첨가제 패키지 사서 쓰는데 해외도 똑같겠지. 그러면 기유에다가 이 첨가제 패키지를 사서 사용하는 거니까 결국은 우리나라 기유 수출해서 거기서 만들 거고, 첨가제 패키지 똑같은 거 사서 만들 거고, 레시피에 몇 퍼센트 들어간 거 똑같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은 여기서 만드나 거기서 만드나 똑같은 엔진 오일이라는 거지. 브랜드만 다르고. 그런데 우리나라가 왜 좋냐 하면 기유가 외국으로 수출하면 그만큼 기유값이 비싸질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그룹 쓰리를 그대로 갖다가 싼 값에 만들 수 있죠. 그러면 똑같은 퀄리티의 엔진 오일이 좀 싸게 나오면 경쟁력도 있고 좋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엔진 오일이 괜찮은 거예요. 가격 싸고 퀄리티도 좋고. 물론 이제 특별하게 만드는 엔진 오일도 있어요. 뭐 티타늄을 넣던, 뭐 ionic liquid를 넣던, 뭐 이렇게도 만들고 피에이오를 섞건 피에이오 백 퍼센트를 넣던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렇게 만들잖아요. 내가 말하는 건 그룹 쓰리로만 만드는 거, 요걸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나라 엔진 오일 쓰는 거 참 좋습니다. 저는 강추해요. 해외에 특별하게 예를 들어서 쉘 같은 경우는 지티엘로 만들잖아요. 모빌원 같은 경우는 음, 예를 들면 거기는 피에이오를 좀 썼고 이름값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차이가 있을 뿐이지 어, 뭐 비슷하다. 경쟁력 있는 게 우리나라가 더 좋다. 네, 충분히 좋아요.
Come out. Come out. Come out.